제가 소화기 계통이요, 굉장히 안 좋았어요. 거의 한 달에 한 번은 체하고 토하고, 그래가지고 건강식품도 진짜 많이 찾아 먹고 병원도 되게 많이 다녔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맹장도 없고요, 쓸개도 없어요. 다 떼었어요. 돌이 생겨가지고. 근데 그 원인이 뭔지 몰랐었거든요. 근데 해답을 찾았어요. 제가 몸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이것저것 건강식품도 굉장히 많이 먹었거든요. 또 한의원, 병원, 집에도 되게 많아요. 지금도 찾아다니다가 물이 가장 기본인 걸 알았어요. 근데 진행워터웨이 물이 약수물이라는 걸 알았어요. 그러니까 약수 굉장히 특이하잖아요. 그래서 그때부터 먹기 시작을 했습니다. 저녁에는 아무것도 못 먹어요. 위가 안 좋다 보니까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 녀석이 치킨, 빵 이런 걸 밤에 많이 사와요. 저도 먹고 싶잖아요. 근데 못 먹었었어요. 근데 어느 날 음용을 하다가 어느 날 먹어보니까 괜찮은 거예요. 체하거나 토하는 게 없어졌어요. 그 증상이 물밖에 없었는데 가장 기본인 걸 해결을 하고 나니까 저의 위도 해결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병원을 안 가는데 얼마 전에 피부과를 잠깐 갔는데 제가 8년 만에 병원을 갔더라고요. 그 병원을 찾은 게. 그 정도로 병원을 안 가요, 요즘은요.